근데 락커분들 모이시면 노래방 같은 거 가세요, 혹시?
박기영, 서문탁, 윤도현, 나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 완규 노래방을 갔는데 우와, 마이크를 안 놓는 거야.
음.
기영이하고 탁이하고 둘이 싸우고 앉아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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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서로 고음 대결하고 내가 더 잘 불러 막 이러고, 그 도현이도 막 애가 미쳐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어, 얘네들 미쳤나 봐 그랬어 내가.
<laughs> 예. <laughs> 와, 거기서 라이브 듣고 싶다. 고막저격 음주가무 토크쇼 나르샷 지금 오픈합니다. 웰컴! 아, 오늘 떨려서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늘 드디어 레전드를 모시게 되었는데요. 폭발적인 목소리로 매번 무대를 찢는 락앤롤 국민 언니, 아, 저의 팬심을 담아 불러보겠습니다. 선배님!
야, 야, 이런 락큰롤한 분위기에, 야, 여기서 나르샷을 보다니.
네!
나르샤냐, 나르샷이냐, 나르샷 그래야 되냐?
나르샷!
어, 오랜만이야.
근데
너 십 년 만이야, 너.
아니, 죄송한데 여기 제 자리고요.
어.
저기 저기 죄송하지만 손님은 거기 앉으셔야 되고요.
아, 아, 그래? 아, 나 여기 앉으면 돼? 어, 미안해. 아, 나는 여기야? 자네는 여기서 계속 나랑 이렇게 대화하는 거야?
여기 제 자리예요.
어, 그래?
좀 진정, 진정해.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놔야 돼?
제가 선배님 지금 여기 앉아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께 무언가 저의 어떤 그 리스펙하는 마음을 조금 진짜 요만큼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한 게 있거든요.
음. 어.
제가 준비를 한 게 있거든요.
드럼 연주를 한다고? 세상에 드럼을 배웠단 말이야?
연주를 먼저 하고 좀 토크를 <laughs> 잠깐만 좀 자제해 주시.
<laughs>
아니, 우리 오빠 말이 너무 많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이고, 이게 나이가 드니까 자꾸 그러더라. 아유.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내, 내 노래? 예!
아무도 날 찾지 않을 때 나조차 나를 버렸었는데 마지막 사막 한가운데서 갑자기 별자리로 와신처럼
오! 오!
널 위해서 포기하지 않을 거야. 널 사랑하니까 널 가졌으니까 내 전부를 걸어 널 지켜줄게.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는 이거 극찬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아, 어떡해.
아니, 자, 자신은 긴장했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이거. 드럼이 얼마나 힘든데.
저 진짜 사랑하거든요.
하, 진짜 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큰 선물, 오자마자 큰 선물 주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너무너무 멋졌어.
네. 제가 이제 처음에 그 선배님을 내가 언제 뵀지라는 기억을 좀 이렇게 거슬러 올라갔을 때, 때는 바야흐로 한 구십팔 년, 구십구 년쯤 저 고이, 고삼 때 소호대 에스더 선배님 공연이 그때 학전 블루에서 있었어요. 근데 오빠가 중간에 게스트로 나오신 거예요.
오,
지금도 기억나. 까만색 위아래 완전 스키니로 입으시고 머리 길고.
머리 길고?
근데 제가 어, 그냥 다른 세상에 있는 어떤 영역 같은 정도로 저한테는 오빠가 굉장히 신비한 존재로 남아있었던 그런 분이었거든요.
어, 그러면은 구십칠 년도인가 보다. 음,
네, 근데 이렇게 제가 앉아서 지금 오빠하고 독대를 하고 얘기를 하고 술을 마실 수 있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술은 언제 줄 건데?
아! 뭐하니 뭐해 우주정거장.
<laughs>
저희가 시그니처 건배사가 있어요. 제가 원샷 하면 오빠 같이 나르샤!
나르샷! 어.
오케이. 원샷! 나르샤!
나르샷! 우! 야, 이름 잘 지었구나. 그래서 나르샷이구나. 나르샷! 오, 어감 좋다. 경호샷보다 나 호 해보니까 이게 흘러버려.
경호샷이요?
음.
<laughs> 왜 남의 이름을 뺏어가려고 그러세요?
아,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해볼까 했는데 네가 먼저 했으니까 그건 안 되지.
나르샷은 우리 건데. 네.
그렇지. 오냐, 오냐, 알았다. 아이고.
일단 제가 지금 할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아이고, 진짜 지껏 뺏어갈까 봐 그냥.
왜냐하면 <laughs> 자, 일단 우리가 어떻게 오빠를 섭외하게 됐는지부터 거슬러 가야 되는데, 우리 오빠 지금 핸드폰 있으세요?
아이고, 참나. 음. 음.
없으세요?
핸드폰 지금 여기 있지? 어.
보세요. 김경호 오빠 칠월 삼십일. 오빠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읽지, 읽지도 않았는데?
나르샤라고 합니다. 일이 안 사라졌어. 일이.
아니, 그게 이제, 어, 아, 어, 아예 없네.
아예 없대. 아예 없대. 저기 열어주세요. 제가 지금 눌러버리려니까.
응. 아, 그러네. 내가 자네한테 번호를 물어봤던 기억은 없는 것 같아.
자, 심지어 나르샤 뜨네요.
음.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너한테 번호를 물어봤던 모양이야.
나르샤, 김경호 오빠.
근데 왜 카톡이 왜 안 되지? 아, 칠월달 내가 바빴나 보다. 나, 나르샤 번호가 거봐.
그래, 투어. 그러니까 투어. 뭘 거봐야.
내가 거봐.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니까.
뭘 거봐야.
내가 항상 후배를 알뜰살뜰히 챙기고 내가 우리 같이 하면서 우리 친하게 지내자고 내가 물어봤어.
<laughs> 와, 진짜. <laughs> 오케이, 그런 걸로 하고 그럼 저희 화해해요.
그래. 음, 음.
네.
와, 와, 술 땡긴다 오늘.
원샷! <laughs> 아!
나르샤!
<laughs> 예!
흥해라!
너무 축하드릴 게 하나 있는데 올해가 벌써 그 특별한 해잖아요. 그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축하 받아도 되는 문제인지.
아니, 당연하죠.
그 제가 데뷔한 지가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가 프로 앨범 가수 데뷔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음. 아, 와, 진짜 리스펙. 이러니 내가 리스펙 하지.
어, 삼십 주년 기념 앨범을 오 년 만에 발매를 했어요. 어, 지금 한 두 달여 돼가고 있는데 계속 투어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음. 음.
네.
제가 그 최근에 공연하신 그 영상 중에서 멘트 하시는 걸 봤는데 그 딱 그 구수한 사투리 쓰시면서 내가 칠순을 어?
네. 음.
무대에서 할 거야 이러면서 요렇게 말씀하셨어요?
<laughs> 야, 이거 그거구나.
기억나세요?
최근에 부산 콘서트.
어, 거기 딱 그 중간 계단에 앉으셔가지고
오! 사천만 국민 모두가 락으로 하나 되는 그날까지는 음악을 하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삼십 년째 했으니까 앞으로 이십 년만 더 해보겠습니다. 고이연을 이 저 극장서 합시다.
이러니 팬들이 공연을 쫓아다닐 수밖에 없잖아.
<laughs>
이벤트? 오빠 근데 이벤트를 콘서트에서 뭐 하시는 게 있어요?
이벤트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걸까?
팬미팅을 갔어? 근데 팬들을 위해서 내가 갑자기 뭐 걸그룹의 노래를 막 부르, 부르거나 어, 이런 거 많이, 많이 하세요?
응? 당연히 많이 했지. 나는 좋아하기도 하고.
뭐, 뭐 하세요, 그러면?
나는 삐끼삐끼도 하고.
응. 삐끼삐끼를 아세요?
예, 저 여기 다 있어요. 둘, 셋, 넷. 이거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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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제가 애초부터 락을 하긴 했지만 춤추는 걸 정말 좋아해요. 우리 완규는 그렇게 싫어했지만.
아. <laughs> 우리 완규.
근데 사실은 외국에서는 락앤롤에 춤을 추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 만약에 나의 이런 모습이 싫다는 사람도 계시면 내가 이거를 꾸준히 어떤 때에 소신껏 해서 바꿔보면 어떨까. 사람들의 인식을, 락에 대한 인식을.
오빠가 그거를 오빠만의 어떤 좀 사명을 가지고 음악을 계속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아, 진짜 너무 멋있어.
음.
이러니 김경호 좋아해? 안 좋아해?
<laughs> 그렇게 말해서 고마워.
좋아하지. 그럼요. 근데 락커분들 모이시면 노래방 같은 거 가세요, 혹시?
아, 아, 아.
어.
예전에 박기영, 서문탁, 윤도현, 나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 완규 같이 한번 무슨 노래방을 갔는데 우와, 마이크를 안 놓는 거야.
음. 음.
기영이하고 탁이하고 둘이 싸우고 앉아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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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서로 고음 대결하고 내가 더 잘 불러 막 이러고 놓지를 않아. 어.
어.
그 도현이도 막 애가 미쳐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뭐 하나 누가 부르면 다 듣고 끝나서 박수를 쳐줘야 하는데 박수를 안 쳐.
<laughs> 그 속으로 생각하지. 내가 지금 쟤보다 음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어, 다음 노래 내가 더 어려운 거 불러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고.
어, 내가 더 잘 부른다. 난 다음 노래 뭐 부를까? 오, 어려운 거 불러야지.
아, 그런 기싸움이 있네, 락커들이.
오, 어, 얘네들 미쳤나 봐. 그래서 내가.
<laughs> 와, 거기서 라이브 듣고 싶다. 오빠가 그 또 공연하셨던 것 중에 그 봤던 것 중에 그 얘기를 하셨어요.
음.
히트곡이 하나도 없을 수 있는 게 가수다. 근데 저는 히트곡이 많습니다.
<laughs>
나 또 사랑에 빠졌잖아. 아!
야, 어떻게 멘트를 이렇게 정확하게 하지?
그래서 김경호가 꼽는 최애곡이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서 김경호의 최애곡 월드컵을 개최를 하겠습니다. 자, 금지된 사랑 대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 하나, 둘, 셋!
어, 금지된 사랑.
이유는요?
음, 나는 금지된 사랑의 타이틀을 되기를 강력히 주장했는데 이미 회사에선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을 완전히 굳히고 앉아 있었어.
아, 어. 이미 그걸 할 생각이셨구나, 회사에서.
그리고 그때는 이 집, 제가 이 집 때, 이 앨범 때 드디어 이름을 알리게 된 잖아.
맞아. 일 집이 마지막 기도잖아요.
일 집은 안 됐으니까 힘이 없잖아.
마지막 기도.
가수가 어떻게 밀어붙여.
음. 자, 그럼 다음 와인 대 비정. 하나, 둘, 셋.
와인.
와인?
한번 파도왔던 아픈 사랑은 갈수록 더 깊어지는가 이제 다 잊도록.
사랑이 깊어지는 거.
이거 어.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오빠 저 진짜 오빠 영상 보면서 진짜 울면서 봐요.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띄운다.
진짜로, 진짜로.
<laughs> 음.
그럼 저것도 회사에서 고른 거예요?
아니지. 저거 저 때는 이제 와인 때는 이제 내가 힘이 생겼지.
오빠가 약간 힘이 생겼을. 왜냐면 이제 약간 대한민국에서 락커 김경호가 좀 자리를 잡았을 때야.
그렇지. 구십구 년도 앨범 다 나오고 이제 오 집 앨범을 따로 발매를 하는데 이제 제가 기획하고 프로듀싱을 해도 되겠습니까?
어, 어, 와우.
그리고 아무것도 건들지 마라. 그런 조건에서 해보겠다고 이제 해서 큰 소리 친 거지. 이 타이틀곡 얼마나 반대했는지 몰라요, 회사에서.
아, 대중곡으로?
너 미친 거 아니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노래를 라디오에서 걸어주질 않아. 이러시니까. 근데 만약에 반대하시면 저 이번 앨범 안 내겠습니다.
오, 멋있어.
그래서 악착같이 이 와인을 타이틀곡으로.
근데 되, 됐잖아.
그래서 마, 매니아들은 좋아하긴 했는데 자네야 나를 좋아했으니까 알지.
됐잖아. 제, 아니, 저거를 제가 봤던 것 중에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소라의 프로포즈에서 거기서 완전히 이러고 노래하는데 겁나 섹시한 거예요, 진짜.
저거는 음 다리 쫙 벌리고 데뷔 무대 그까지 봤어 세상에.
나 오빠가 다 봤다니까요.
어 진짜
이따 갈 때 사인 좀 해줘요.
어 진짜구나. 내가 너 아까 그 연락 씹은 거 너무 미안하고 지금 음 세상에 엄마 진짜 너무 미안하다.
그러니까 연락처 있는데 일 좀 지우라고 서운하니까. <laughs> 원샷!
나르샤!
<laughs>
와인하고 금지된 사랑을 붙였다면 금지된 사랑은 지금도 여전히 떼창이나 많이 부르고 남녀노소에서 제일 많이 즐겨 부르는 게 금지된 사랑.
어, 어.
그리고 어딜 가나 무슨 근로자 가해자나 심사를 하러 가나 어딜 가면 꼭 빠지지 않는 노래가 금지된 사랑이 들어요.
그것도 맞다. 맞아, 맞아. 그러면은 아, 요거는 좀 약간의 좀 신뢰가 될 수도 있는데 좀 한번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 노래 하나 어떻게 좀.
뭐? 어, 가수니까 노래 불러야지.
아, 정말요?
음.
저희가 한 곡 좀 요청을 드리고 싶은데.
음. 오늘 오는데 비가 오더라고.
음.
약간 좀 rainy days.
음.
어, 적적하고 흐, 좀 이렇게 흐리고.
음. 아버지 어때?
아, 오빠.
아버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가슴 깊이 묻어둔 바람 한 점에 떨어지는 저 꽃잎처럼 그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 돌아갈 수 있을까? 날 기다리던 그 무거운스러운 그 기억 속에 내 맘속에 새겨진 슬픈 얼굴 커다란 구름으로도 그리움을 달랠 순 없어. 불러보고 또 불러봐도 닿지 않는 저 먼 곳에 빈 메아리 되돌아오면 다 잊으라고 말하지만 나 죽어 다시 태어나도 잊을 수는 없는 사랑. 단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나의 눈에 먼다 해도 난 그래도 귀한 너를 데려가고 싶어. 내 가슴 깊이 머물고 있었던 바람 한 점에 더불어지는 저 꽃잎처럼 그의 나를 들어도 눈물이 나.
떨어진 꽃잎처럼. Thank you. 아, 또 이거 오랜만에 불렀다. 오랜만에 불렀다.
<laughs>
어, 왜 그래? 어머, 어이야.
아니 진짜 너무 너무 좋아서 이, 이 뭔가 상황이 너무 좋아서요.
<laughs> 아이고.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가수 김경호를 제 눈앞에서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아서.
아, 아, 진짜 너무너무 미안하고 고마워.
<laughs> 음. 아니 미안하게 아니라 제가 <laughs>
아까 내가 카톡을 <laughs> 아직도 그게 계속 마음에 걸려가지고.
제발 읽어주세요. <laughs> 최근에, 최근에 유튜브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채널입니까? <laughs>
<laughs> 아, 이제 갑자기 울다가 본업에 충실하는 거야, 지금? 하다 보니까 일 년 삼 개월 됐네요. 예.
오,
하기를 잘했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요?
우리 팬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팬들이 너 코로나 삼 년 동안 우리는 공연도 못 보고 너 네가 어떻게 사는지가 너무 궁금하고 못 살겠더라.
음.
늙었다 생각하지 말고 요즘 젊은 트렌드처럼 뭔가 콘텐츠 하나를 해달라는 거야. 네가 숨만 쉬어도 봐줄게.
어. 어.
그래서 제 채널명이 여러분 말씀대로 제가 습관처럼 카메라를 어떻게든 켜고 항상 습관처럼 그러면 구독해 주십시오.
음. 음. 어. <gasps> 어.
이런 마음의 습관처럼 김경호라고 지은 거예요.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업로드하여 매시고 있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좋대구알 해주세요.
<laughs> 그, 아!
내가 이걸 하다 보니까 예전에 이런 것도 잘 못했는데 늘더라.
음. 그죠? 되게 뻔뻔해지죠?
음, 뻔뻔해져.
유튜브 하면 뻔뻔해져. 아, 제가 그래서 그 습관처럼 김경호 보면서 좀 따라해봤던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아, 그 중에서도 하나 있다니까요.
근데 나 몇 개밖에 안 올렸는데? 뭐 짜파게티?
짜파게티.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응, 응, 왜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솔직히 창피한 게 짜파게티 레시피 막 진짜 중국집 짜장면 못지않게 만드는 방법 레시피 이런 거 많이 올리더라고.
응, 응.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짜파게티를 가지고 집에 있는 재료만 가지고 만드는 만들기는 그걸 하고 싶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간소하게 만들 수 있는 그거를 그, 그래서 오늘 준비했잖아요. 또 우리 오빠가 핑크색 좋아하신다 그래서.
음, 진짜 넌 모르는 게 없구나.
<laughs> 오빠 핑크 좋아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아, 핑크 환장하지.
우리 오빠 핑크 좋아하십니다. 어, 제가 그 오빠 습관처럼 김경호에서 봤던 그 레시피, 김경호 레시피.
짜파게티 한번 끓여볼게. 딱 요 정도 크기로 참치를 같이 쓸어 넣어서.
그 정도면 되니까.
사실은 피망도 없어도 되지만 피망은 제가 이렇게 재배를 했어요, 집에서. 제가 텃밭에서.
오빠 그럼 뭐뭐 키워요? 그 밭에서?
어, 풋고추, 상추, 깻잎, 부추, 피망, 어, 이 정도.
<gasps> 와.
어. 그리고 텃밭이기 때문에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잘 안 나와요. 예.
아. 아니 근데 이거 영상 봤는데 오빠 이거 할 때 옆에 아르 있었잖아요.
음. 아르.
아, 어쩜 그렇게.
다 그 얘기하더라.
아니 애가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어.
너무 얌전한 거야. 너무 귀여운 거예요.
우리 아르는 내가 그렇게 그렇게 막 호되게 교육시킨 것도 없는데 어찌나 그렇게 눈치가 빠른, 조금만 어쩌면 그렇게 습득력이 빠른지 애가 천재야 천재.
음. 어. 어머. 저희가 이제 요거 음식 조금 되는 시간을 좀 활용해서 오늘은 제가 또 오빠의 좀 팬이기도 하고 그래서 티엠아이를 조금 꾸며봤습니다, 오빠.
응.
자, 김경호의 휴대폰 배경화면은
아르.
아르! 아르 몇 살이에요?
아르 아홉 살.
아홉 살? 오! 근데 그 영상으로 봤을 때 약간 통통해 보이던데?
응.
그죠?
응. 요즘 애가 살쪘어. 여기 이사 온 이후로 사료를 사 킬로그램짜리를 한 달에 하나씩 갈아치워서 먹어.
살쪘어. 응. 사 킬로그램 쪘어. 네. 자, 그러면은 우리 김경호 노래방 애창곡은?
김현우의 여전히 아름다운지.
어, 진짜요?
그 요즘 거는 그거 우리 애기들 후배 그룹.
후배들.
예뻤어만 더 바랄 게 없는 그 눈빛, 그 노래 좋아해.
아. 와! 난 진짜 성덕이야. 김경호에게 권혁수란?
응. 아 진짜.
오빠, 칼 들고 그런 표정하면 안 돼요. <laughs> 웃으세요. 칼 들고 있잖아.
걔가 내 흉내 낼 때 뭐 나 같은 놈이 흉내 내는 사람이 있어? 이러고 봤다가 나도 놀랐지. 그리고 걔가 노래를 또 실제로 잘해. 또 애가. 그러다 보니 너무 놀랍고 정말 고마웠어요. 근데 얘가 도망다니네. 마치 걔가 내가 비활동기에도 내가 활동하는 사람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혁수가 지금도 이경영 씨도 하고 하고 하지만 형님, 그래도 형님 성대모사의 여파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고맙고 서로가 윈윈한 거죠.
응. 어, 서로 윈윈하는 관계.
어, 예. 오빠 어찌했을까? 큰일 났네.
어쨌을까? 나 뿌르부르스!
나 이래봐.
이거 봐, 우리가 떠든다고.
이러면 안 돼.
뿌르부르스. 근데 지금 약간 우리가 떠들다가 놓쳤으니까 물, 물 그러면 얼마나 넣어요?
놓쳐버렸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번 넣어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쩔 수 없어.
오빠 한번 수독해주세요.
응. 그렇지. 그 정도에서 볶으면 될 거야.
요 정도.
끓, 끓자마자 그럼 바로 볶는 거야, 그러면.
자, 김경호가 자주 가는 곳은 미용실 대 피부과. 하나, 둘, 셋!
피부과!
오빠, 제가 또 오빠 팬으로서 김경호의 What's in my bag을 봤단 말이죠.
응. 응, 응, 응.
근데 콜라겐 관리 이런 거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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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그리고 일일 일 팩!
이렇게.
뭐, 뭐 좋은 거 쓰세요?
콜라겐, 콜라겐.
콜라겐?
콜라겐을 먹어야 돼. 이게 안 먹은 사람과 먹은 사람이 이 오 년 뒤, 십 년 뒤가 달라.
먹어야 돼. 음. 맞아요.
예.
진짜 달라.
저는 다른 거 몰라도 콜라겐은요, 저 지금 한 사 년째 먹고 있어요.
음. 다른 시술 이런 거 안 하시죠?
어이, 뭔 소리요?
<laughs> 뭔 소리야?
진짜 그대로예요.
나 아니요.
정말이요. 저기 그것만 이렇게 턱관절을 많이 쓰고 직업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라 힘을 많이 주니까 요거, 턱, 요.
<laughs> 음.
그거는 시술. 그거.
턱보톡스? <laughs>
그것만. 그것만 일 년에 육 개월에 한 번씩.
그것만 하지 다른 건 안 한다.
절대 진짜로.
자, 그러면은 먹는 거 좋아하는 우리 김경호 최애 먹방 메뉴가 있다면?
물론 내가 연식이 있고 나이가 들어서 한식 얘기하겠지만 안 그렇거든.
음.
치킨이요.
치킨? 오빠도 밀가루 파구나. 사실 저 밀가루 중독이에요.
환장합니다, 진짜. 정말 공연이 끝나면요 미친 듯이 먹습니다.
어.
치킨을. 그냥, 그냥 눈물 흘리면서 먹습니다.
와, 눈물을 흘리면서 먹을 정도예요.
얼마나 좋아하면 그래.
저희 이제 좀 된 것 같죠?
됐어요.
요건 이제 뭐 참치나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서.
기호에 맞게 드시면 돼요.
네.
참치는.
오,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얘기하는 정신 하나도 없었는데 면이 조금 불었을 뿐이지.
음.
야, 야채는 너 진짜 기가 막히게 볶았다.
맛있다, 맛있다.
음.
음, 맛있어요. 이거를 놓쳤잖아, 우리가. 파김치.
나 말할라 했는데 파김치 준비 안 된 줄 알고 내가 미안해서 말 안
여기 있잖아요.
하고 나 속으로 아, 진짜 김치도 없이 어떡하냐 막.
아우, 파김치가 원래 면 요리랑 먹을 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에 환장하겠네.
음, 진짜 와, 파김치 어디서 났습니까?
음, 너무 맛있어.
파김치는 구입해서 먹는 게 더 맛있거든요.
음. 보낼 순 없어. 나 그려왔던 너를 놓칠 순 없어. 내 가슴 파고드는 그 눈빛 속에 나 살고 싶어. Don't say goodbye. I know you miss me. I'm crazy now. 뜨거운 너의 품에 쉴 수 있게 꿈꿔왔던
Satisfaction 모든 내 사랑을 다 주고 싶은 now.
브아걸의 리더 제아입니다.
원샷!
나르샤!
아니, 지난주에 제아가 딱 그 추석 연휴 때 생일이었는데 제가 그때 시댁에 가 있었어요.
음. 너무한 얼, 나 그래서 제가 나르샤가 웬 시댁?
너네 내선 얼굴 없는 가수가 돼야 된다. 얼굴 없는 가수가 무슨 뜻이지?
아, 얼굴이 멀쩡하게 있는데 왜 없다 그래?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걸그룹이야. <laughs> 못하겠다. Flirting 장인이 있나 우리 멤버 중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안 궁금해.
Flirting 장인?
<laughs>